저희 다 담기나요?
이리 와요. 아!
백지.
백지.
자, 삼 층입니다, 여러분. 자,
저정해야 되겠다.
들어오세요.
클라인 지켜.
야, 야 기다려. 야, 하지마. 이거 좀 교통정리 좀 해줘.
어.
아, 졸업자 이렇게 많아?
야, 이거 동영상이야.
예. 어. 야, 근데 방이 괜찮아.
야, 오른쪽으로. 내 왼쪽으로. 선배 저거 셔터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전, 전, 전지랑 지금 전지랑 그거 뭐, 뭐 하러 간 거지?
누가 할래?
반대시절 가는
가랜드인데 가랜드 거는 게 아니라 드는 거죠.
드는 거? 여기 졸업식 사진.
네, 여기
아, 네네네. 네. 모자가 있고 가운을 입었다?
여기다가 짐 내려놓고 소품 이용해서 여기 사진 찍으시면 돼요.
아, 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오, 이쁜이다.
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여기는 강남이고요. 아까 오전에 카메라를 빌려 왔는데 기껏 빌려왔더니 렌즈가 없더라고요.
아, 맞다.
저녁에 다시 왔어요. 내가 어쩌다 이 강남에. 아무튼 자주 파란만장한 이월이네요. 아직 아직 첫 사업 시작도 안 했는데. 하.
이걸 왜 가져와? 이거는 김쌤이 시켰어 갖고 오라고. 자, 언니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뭐예요? 다시 하나, 둘, 셋.
풋살장에서 하기로 했잖아. 그래서 사진을 풋살장에서
야, 하이킹이다.
까지 가면은 어차피 이동 동선이 여기잖아 다. 이거 여기 앞.
와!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이거 내가 이겼어.
고!
오! 오! 야, 가는 거 봐. 야, 뛰어가는 거 봐.
오! 오! 아, 진짜 대박이야.
이 강산은 내가 지키노라. 당신의 그 충정. 진짜 멋있다.
삼, 이,
삼 잔을 먹었는데.
주먹 복싱 선수가 로션을 바르면 벌어지는 일.
각 팀당 두 권씩 나눠 가져서 한 권으로 같이 찾아도 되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문성 좋습니다. 무, 오케이. 문성 일 팀, 문성 일 팀 최종 우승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나는 섹시, 모든 게 다 섹시.
아물지 않는 깊은 너의 빈잔이 보낼 수 없는 강한 너의 욕심.
믿을 수 없는 걸 헤어지자.
하나, 하나, 둘, 셋, 신학교 화이팅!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삼월 구일 저희는 지금 개강 채플로 앞두고 단대실에 모여 있는데요. 지금 다들 몰골이 웬일로 좋습니다. 다영 씨도 오랜만에.
아, 그냥
네. 네, 저희는 지금 단대실에 있는데요. 저희 후원 물품에 와서 감사 인사 드리려고 하는데 각자 말을 하네요. 네, 카이스트 팀장님 라면 후원 감사합니다.
어, 라면 후원 감사합니다 했는데.
성경을 한 손으로 들어?
그러게.
왜? 지금 개강 채플을 앞두고 있는데 상당히 좀 떨리네요. 아,
저는 오늘 진짬뽕 열 개와 그 짜장면 열 개를 후원받아서 저희는 이제 후원 리액션을 하러 이제 떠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카이스님 라면 열 개 감사합니다.
네, 열 개 감사해요. 자, 자, 별풍선 백 개. 아, 네, 감사합니다.
저도 그 개강당에서 드리는 라면 채플이 처음이라
저도요. 떨립니다.
진짜예요?
야, 도원이랑 하소함이랑 똑같아.
이십 년도에 저 찍고 송출만 했지 예배의 자리에 참석하는 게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어우, 귀여워. 예배국장님 안녕하십니까?
떨려서 인터뷰 할 시간 없는데.
채플 하실
어, 혹시 그 박기석 씨 아니세요?
어? 박기석 씨 아니세요?
아니, 알아보시면 곤란한데.
나 오늘 기석이랑
어, 뽀뽀리 그거다. 요정 그거 안 하셨나요?
이거 날아다니는 거.
이마다.
진짜 어, 뭐야?
어, 씨씨티비다.
맞아, 씨씨티비 같아.
와. 우리 귀여워.
야, 이거 완전 씨씨티비 같던데? 아, 저 그거, 아, 하심이 아니구나.
들어는 봤나?
너무 좋아한다.
야, 잠깐만. 너 일레, 이
지금 채플이 진행되는 대강당에 왔습니다. 근데 좀 실수를 했어요. 저희가 물도 가져오고, 어, 물이 안 가져오네. 물도 가져오고 다 가져왔다 생각을 했지만 현금, 현금을 안 가지고 왔다. 한씨 오늘 좀 부었네요. 어, 창원형이다, 창원형. 또 예배 장소에서 이런 걸 찍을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끌게요.
오, 잘 나온다. 저희의 첫 번째 개강채플이 끝났습니다. 빨리 너무 모아봐요. 빨리 빨리 come on come on.
하미 오세요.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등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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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불이다.
야,
등불이다. 등불이다.
네, 지금 저희 첫 개강 채플이 끝났고요. 지금 이 비...
어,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이빠이 올려야 잘 나오네. 이빠이 올려야. 네, 코로나 때문에 다 빈자리였던 자리가 꽉 차서 굉장히 감동이 컸습니다. 앞으로도 이 자리가 가득가득 메워지면 좋겠네요. 양한 씨의 이만 언제쯤 채워지죠?
저희 단대장님입니다. 제가 조금씩 실수할 때마다 아니야, 이거 해야 돼, 저거 해야 돼.
네, 자 지금 민지 선배님
이렇게 사진 촬영까지 마쳤고요. 오늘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개강 채플 무사히 끝냈습니다.
자, 저희도 여기 전체적으로 한번 딱
끝.
하나님 감사합니다. 반대실로 가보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모두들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 기회를 빌어 등불 사랑하는 등불이들에게 항상 <laughs> 항상 정말 함께함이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언제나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섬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저희 다 담기나요?
이리 와요. 아!
백지.
자, 삼 층입니다, 여러분. 자,
왜 비지엠 듣고?
그 뭐?
말씀.
우와, 뭐야? 야, 혼자 뭐 광고 찍는데?
어, 우리 좀 쓰리 샷. 오, 이 쓰리 샷은 괜찮다.
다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네, 저희는 지금 단대실에 도착했고요. 간단하게 피드백하고 또 회의 간단하게 하고 또
그럼 우리 빨리 피드백하자.
아니면은
다음 일정 있으신 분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인사만 해주세요.
바로 개강이벤트.
네, 지금이 몇 시야? 네, 여덟 시 사십사 분, 거의 아홉 시예요. 저희가 지금 채플하고 피드백하고 회의하고 어쩌다가 뭐 축제 준비도 하고 일 대일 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벌써 아홉 시가 됐는데 아직도 끝이 난 게 아니네요. 네, 우리 기영국장님, 어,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다들 이렇게 함께함이 참 감사하네요. 지금은 저희는 또 반드시 미화를 하러 다이소를 가고 있는데, 아이고,
다이소 갔다가 우리 삼, 삼 차 하는 거야 그러면? 야, 야, 야 이러다 빙수까지 먹겠다.
아, 참.
미디어 국장님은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사전 촬영을 협조받지 않아서 잠깐 끄도록 할게요.
이런 거.
어, 쇼핑. 굉장히 소녀소녀 하시는 우리 단장님이세요.
이런 거.
살짝 프리야.
네, 저희는 지금 단, 다이소에서 나왔는데 별다른 소득 없이 나와버렸습니다. 지금 그냥 걷고 있는데 아이디어가 엄청 나오고 있어요. 항상 그냥 뭐라도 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오호.
따라라란따.
우리 예배국장님은 <laughs> 왜 이러냐? 지금 사전 촬영 협조 구하지 못해서 여기까지 할게요.
뭐야,
와, 이거 알아! 이거 알아! 네, 저희는 지금 개강 이벤트 라이브 방송 준비 중이고요.
원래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야.
철가방도 있고요. 아주 방송 준비가 완전히 잘 됐죠?
봤어요?
저희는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그래요?
네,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로 정하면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 기간 안에 찾아오라.
<laughs> 찾아다.
십육 일 목요일 십칠 시까지 안내실에 찾아와서 상품 받으시고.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서 둘이 얼굴합이 좋네요. 그림체가 같아.
그게 안 돼요.
그러면 내일 방송 많이 봐주시고요.
오십삼 분입니다. 만약에 오프라인으로 명단을 쓰잖아요. 근데 막 이다영이
혹시 아이폰 충전기
끝나고 다시 만날게요.
네, 여러분 어떻게 개강했는데 잘 지내고 계세요?
아, 저는 개강했더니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왜요?
총? 총하면 또 빼먹을 수 없는 명대사가 있거든요.
쏠 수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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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엠 팡님!
성민팍!
아, 회전초밥!
에스엠 팡님! 회전초밥 정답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 응원해.
네, 저희는 사업을 잘 마치고 좀 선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몇 시죠?
어, 무서워. 어, 무서워.
벌써 지금 아홉 시가 다 되어 가는데요.
여덟 시 사십삼 분.
수요일이 수요일 맞.
몹시 피곤하네요. 지금 저희는 그렇게 저 선거 들어갈 것도 짜고 얘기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김
다들 정말 피곤해 찌들었네요.
약간 헤데이크.
오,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등불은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함께하고 있는데요. 참 행복하네요. <laughs> 커튼이 터졌네. 네, 아무튼 다들 선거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좋은 결과 나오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저희 오늘도 반대실에서 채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그만와.
저는 정장.
아, 나 이거 못 찍겠어. 자신 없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승미입니다. 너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해보세요. 봅시다.
뭐했냐? 야, 김완서.
피곤합니다. 일이 너무 많네요. 어제도 채플 편집하느라 아홉 시까지 반대실에 있고.
진짜요?
네. 그 기영국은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국장님만 일하죠 뭐.
어, 나 가야겠다.
선배 안녕.
<laughs> 와, 선생님 그거 아니죠. 저희 엄청 바빴을 때 엄청 바빴다고요.
네.
네.
손 무겁죠? 약골.
아닌데.
약골솜.
아니거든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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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레전드.
지금은 채플 준비를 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예배국장님.
뭐야? 아, 전면이야?
야, 뭐야?
야, 죽었다. 나는 승리자다.
야, 나.
네, 오늘은 삼월 십칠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마지막 금요일 지킴이 오늘이 마지막인데 이렇게 기용국은 일이 너무 많네요. 그림도 그리고 카드 뉴스도 만드셔야 되고 포토 포스터도 만드셔야 되고. 금요일에도 쉬지 않는 우리 등불!
화이팅!
저희는 지금 이게 뭐죠? 보궐선거 지킴이 중이고요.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오십이 분.
이거죠? 아, 근데 나 지금 눈이 안 떴어. 아니요, 안녕하세요. 선배 근데 얼굴 진짜 작으시다.
몸이 작잖아.
어? 이동이다.
우, 주의. 그것도 하지 마.
뭐 궁금한 거 있어?
아니요.
아, 나 얘 하고 싶다. 좀 얘. 저희는 등! 불! 입니다. <laughs> 저희는 보궐선거 끝나고 가고 있는데요. 쉽지 않네요.
이, 이제 일 일차.
아니, 너무 빡세다. 근데 불멍불평하면 안 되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해요.
감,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laughs> 주를 높이며
어, 그 문에 들어가서 체포하세요.
네, 들어가서
그 문에 들어가서.
아, 갈비뼈.
아, 저거 타고 싶다.
아, 셔틀 기사님, 저희 집 좀.
저희 내일 또 내일도 끝날 때까지 하죠, 선배님. 아닌가?
음, 야간.
저도 야간이니까 내일 또 이 차로 올게요.
내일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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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또 썼잖아.
어.
<laughs> 아니 또 쳤잖아. 쳤잖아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파송 하기입니다.
기사 하기.
<laughs> 네, 저희는 지금 어디냐? 투표, 보궐선거 투표하러 일 교시 왔어요. 여기 옆에 이거 한 번 더 들어줘. 다영 선배님 여기 봐봐요.
화이팅!
아니, 한비도 봐야지. 한비 해야지.
한비 해야지.
해야지. 우리 네.
무섭순.
<laughs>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바둑알의 백돌.
흑돌입니다.
오! 네, 오늘은 삼월 이십이일인가요? 저희 채플 끝내고 동아리 박람회 잠깐
십삼 일입니다.
네, 오늘 삼월 이십삼일이고요. 동아리 방 채플 끝나고 동아리 박람회 즐기고 오늘은 피드백이 없대요. 우후.
여러분, 오늘 회의가 없어요. 너무 행복해요. 소감이 어때요?
너무 행복해요.
무슨 소감이요?
오늘 없는 소감. 자, 오늘 회의 없는 소감.
자, 목적어 말씀해주세요. 뭐가 없는지.
So happy.
회의요.
회의. 저 회의보다 피드백이 없어서 행복해.
네, 지금은 삼월 삼십일 저녁 일곱 시 반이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있을 사업 준비하고 준비물 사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핑킹아이로 앞머리 잘라.
오! <laughs> 내려, 내려.
임무 완수!
저, 네, 저희는 준비물 다 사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프린트도 잘 했고 준비물도 잘 샀고 핑킹 가위로요.
앞머리 잘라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어두운 밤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얼른 가서 또 피켓을 만들어야 돼요.
유후!
네, 지금은 저녁 여덟 시고요. 어, 밑에 내려가서 사온 재료들로 피켓을 만들고 있습니다. 열심히 오리고 있고 글씨체가 예쁘죠?
시간 잠깐만. 내가 한번.
여기 다 한숨이 눈이 잠겼네요. 아무것도 안 하시는 우리 다대장님. <laughs> 그리고 미디어 국장.
야, 내 친구 어딨어?
밤 아홉 시입니다. 다들 사업 준비를 아직도 하고 있고요.
아유, 반가 반가.
삼월의 마지막 다 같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삼월, 삼월 고생했어요 등불.
안녕.
안녕. 이 사람 뭐야?
등물.
내가 매달려봐 난 가잖아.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를 만날 수 있니?
지금 저녁 일곱 시가 다 되어가고 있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있을 부활절 행사 때문에 계란을 포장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모여가지고 지금은 혜원이 누나, 승희 누나랑 같이 있고요. 아까 하은이도 오고 기석 선배님도 있고 세원 선배님도 있어서 벌써 지금 한 육백여 개를 쌌고 이만큼 남았습니다. 현재 시각은 열 시 조금 넘었네요. 어, 다음 주에 부활절 행사 계란 포장이 끝났습니다. 와. 어, 원래 오늘 조금 남겨놓고 월요일에도 하려고 했는데 제 욕심이 또 이 삼월 브이로그에 계란 포장하는 걸 다 넣고 싶어서 가장 가까이 사는 제가 이 시간까지 남아서 다 마무리했습니다. 어, 그래도 모든 이 등불 임원들이 뭐 포스터도 붙이고 계란 포장하고 많은 준비했으니까 다들 행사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계란 포장을 하고 이렇게 한 판 하고도 세 알이 남았습니다. 총 천 개를 포장을 했는데요. 한 박스에 이백 개씩 이렇게 다섯 박스 포장했습니다. 어, 천 개니까 총 이천 알을 포장을 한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담대실이 아주 난장판입니다. 아주 난장판이에요. 그 와중에도 제일 난장판인 건 바로 지금 제 몰골. 지금 이 해골과도 같아요. 그만큼 모든 등불 임원들이 한 달 동안 정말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삼월 고생했고 사월에 또 만나요. 등불 안녕. 감사합니다.